그리고 이번에 제가 대회를 어제 잠깐 어제였나? 그저껜가? 언제 봤었는데 막 4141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지금 메타는 좀 윙이 그래도 필요한 그러한 메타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. 오늘은 좀 화살촉을 좀 써볼 거고, 약간 내가 그 생각한 게 있어요. 여기서 풀백을 더 공격적으로 쓰고 싶단 말이지. 뭔가 이 삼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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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삼각을 만들어주고 싶어. 자, 오늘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중요한 판만 집중. 그렇지! 오케이, 오케이. 요 빌드업에 좀 약간 익숙해져야 돼. 안 먹히는 게 중요하거든요. 아, 근데 확실히 윙이 있으면 이 안정감이 있어, 뭔가. 아, 괜찮단 말이야, 뭔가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요게 고급이야지. 와, 이걸 막아? 나의 회심의 DD였는데? 그렇지. 이거는 못 막지. 오케이. 아, 이게 좋아요. 윙이 있으면. 하고 올리면 되잖아. 됐잖아.
쭈빼기.
보이잖아. 그냥 이게 잘 보여. 길게. 됐잖아.
쭈빼기.
이런 게 좋단 말이야. 뭔 느낌인지 알죠? 됐다. 이거 봐. 각이 너무 잘 열려, 이게. 오케이.
오케이. 뛰어나가서 박지 말고 이거를 좀 지키면서 하면 수비 훨씬 안정감 있을 것 같긴 한데. 왜냐면 이게 원래 막상 써보면 그렇게까지 또 풀백의 중요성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거든. 됐죠?
쭈빼기.
또 톡톡톡톡톡톡톡 치면 운빨로 나가요. 그렇지. 퀵! 이 한 5번 눌러버리기! 그렇지. 리베리 좋다. 에로 영화 안 찍었습니다. 형이 지금 게임하는 게 에로 영화잖아요. 겁나 잘해, 겁나 섹시. 아, 뭐야. 아, 저 랭킹 1등 아니에요. 예. 알꺼비가 랭킹 1등입니다. 실력 방송은 그 알꺼비 가서 얘기하세요. 아시겠죠? 오케이! 블리츠 개사기. 와, 씨. 아슬아슬하게 뺏어가지고 또 당황스럽네. 오케이. 라반도프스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윙 있는 폼에 쓰고 있어가지고. 야! 야, 씨, 슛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. 그렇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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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거 노렸어요. 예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지.
벤추라! 요게 고급이지. 빠세. 그렇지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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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, 뭐야, 이거. 야, 씨, 이게 이렇게 연결된다고? 아까 그 멋진 수비로 먹혔다고 생각하자. <laughs> 레이저죠? 이것이 바로 EBS 발라. 그렇지. 로드골레트. 아, 네, 알겠습니다. 피부님 감사합니다. 베테랑을 제가 로페 대고 안 써봤는데 방탄은 좋은데요? 길게. 그래.
Nope.
와! 그래. 와, 씨. 오케이. 어드밴티지 활용해버리기. 빵. 그렇지. 중미의 침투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일단은 제가 고민을 했었잖아요. 이 전술에 대한 고민. 기존의 화살촉 541을 제가 좀 약간 괜찮게 썼기 때문에 요거를 조금 더 내 스타일에 맞게 풀백도 좀 더 과감하게 올려주고 요런 3자 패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진짜로 괜찮은 것 같고 오늘 전적도 나쁘지 않거든요. 첫판 지고 다 이기고 한 번 지고 그 다음에 다 이겼으니까 전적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그리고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처음에는 좀 빌드업의 어려움을 좀 겪긴 했거든요. 투톱 빌드업을 선호하다 보니까 이 원톱에 대한 빌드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었는데 원톱도 좀 쓸만하다고 느껴진 것 같아요. 확실히 크로스도 좋고 지금 뚝배기가 또 괜찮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윙이 있는 걸 써서 좀 수비할 때는 윙까지 내려와서 전원 수비 느낌하고, 그다음 공격할 때는 전원 공격 이렇게 하고, 요게 좀 고민이 되는데 제가 슈챔에서 진짜 상위권 분들과 겨뤄보면서 이 전술이 좀 경쟁력이 있는지도 한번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뿜뿜뿜뿜.
피파온라인4 키보드 슈챔, 피파하는 상현TV Now! 지금 구독하세요.